국간장.
국간장.
참기름 조금 넣고 후춧가루도 조금 넣고 요렇게 볶아요. 여기다 마늘 조금 넣고요.
무도 좀 볶다가.
냄새 좋다.
다시마를 아까 여기 붉어놨거든요. 참치액젓.
그래도 오래 끓여야지 맛있어.
이거 이제 파 넣으시는 거예요?
파 넣어요. 네.
아, 근데 맛있다. 맛있고 너무 맛있고 우아해.
우아해?
네, 우아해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나.
할머니 맛이지?
강제로 할머니.
<laughs>
아, 근데 할머니가 이거 끓여주셨었는데 뭇국을. 할머니 생각난다. 근데 이런 부분 말고 사태 있잖아요. 뻑뻑한 부분. 나 어렸을 때 그렇게 그게 싫었는데 왜 그게 되게 그 질깃질깃한 그걸 왜 먹고 싶은지 모르겠어요, 요즘.
옛날이 그리워지는 거지.
그러니까요.
할머니의 그 맛이 그리워지는 거지.